네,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건 요 나와 있는 크로노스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크로노스 아주 지지고 볶고 난리를 치고 있네요. 그래도 가능성은 좀 있다라, 저희 가능성을 좀 엿봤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요게 지금 어떤 흐름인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여기서 최근에 반등 치면서 걸리적걸리적 거리고 있잖아요. 이게 반등을 치려고 하는 게 과거에 있었던 중요한 저점 자리라서 그래요. 이 자리가 지금 결국에는 2024년도 초부터 파생돼 가지고 움직여지고 있는 거고, 이런 식의 박스권 형태를 지금 취하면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박스권 형태를 깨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움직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여기 자리에서 어쨌든 살려낼 수만 있으면 다시 상단까지 가는 거, 지금 이미 한 번, 두 번이나 보여줬기 때문에 세 번째도 지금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다라고 좀 판단하면서 보고 있어요. 그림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좀 막히고 있다. 여기가 꼬리가 계속 여기서 달리고 있죠. 한 150원 정도 사이 건드리면서. 이게 지금 왜 막히고, 왜 여기가 막히고 있는지 한번 유추를 좀 해봐야 돼요. 뭐가 있으니까 막히겠지. 뭐가 있겠어요? 한번 선 그어보세요. 어떤 라인이 있어 지금? 여기 엄청난 초대형 장대양봉이 있네. 여기에. 여기 사람들 거래량 미친 듯이 몰렸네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 하나면서 지금 여기에 사람 제일 많다는 거야. 1, 2년 동안 여기보다 지금 사람들이 많이 물렸던 적이 없어요. 근데 그 이후로 얘가 올라간 흔적 있어요? 없죠? 그럼 이 사람들 어떻게 됐겠어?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이 없었는데. 이날 들어가서 단타 치고 나온 사람들 제외하고는 지금 들고 있다고 하면 싹 다 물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300원에 들어가 있다가 지금 예를 들어가지고 막 여기까지 떨어졌어. 막 반토막 나고 반에 반토막 났어. 그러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아, 올라오면 당연히 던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어쩔 수 없어. 누구나 경험하는 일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처음 이 판에 들어왔을 때 경험했고, 저도 처음 이 판에 들어왔을 때 경험하고, 누구나 처음엔 물려보기 때문에 이 마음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라오면 수익도 필요 없어요. 본전도 필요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마이너스 7, 80% 찍고 있다가요. 마이너스 10%까지만 올라와도요. 그냥 다 바로 던져버려요. 그러니까 어때? 올라오니까 이 자리 근처 오니까 던지기, 바로 던지기, 던지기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물량들이 나오고 있어서 돌파가 안 나오고 있는 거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우린 기회를 엿보는, 하이나처럼 기회를 엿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뭐야? 여기서 지금 어떤 반응을 보여주느냐를 계속 봐야 되는데 뭘 봐야 되냐? 아, 그래서 이 매물이 지금 어쨌든 여러 번 건드리면서 줄어들고 있어, 없어? 여기 줄어들었으면 다시 돌파하면서 갈 수 있는 거고, 안 줄어든다라고 하면 못 가는 거겠죠. 근데 그걸 봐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판단한다? 거래량을 가지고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가 있다. 보면은 여기에서 지금 이 거래량들 물량이 터지고 있는 이 추이를 한번 봐봐요. 이 추이가 줄어들고 있네. 이 추이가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계속 똑같은 자리 건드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150원짜리. 줄어들고 있다는 건 뭔 얘기냐? 거래량은 1대1 교환이다. 매수자가 있었으면 매도자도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어쨌든 파는 사람이 많아도 거래량은 많이 나와요. 근데 거래량 자체가 줄었다라는 건 파는 사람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량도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히려 소화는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림은 좋지만 어쨌든 우리가 같이 여기 들어가서 뭘 할 필요는 없어요. 왜? 우린 싸우고 들어가도 되거든. 요 자리는 그냥 버려요. 요거는 여기서 힘싸움하면서 준비하는 건 그냥 버리자 이겁니다. 우리가 이 치킨 시켜 먹는데 굳이 그 뼈까지 씹어 먹지 말자 이겁니다. 여기는 깔끔하게 버리고 맛있는 살만 발라 먹읍시다. 여기 맛있는 살이 어디야? 150원 이상 종가 돌파 나오는 순간입니다. 그 전까지는 보지 마세요. 여기 종가로 돌파가 나왔다는 건 여기에 나왔던 이 매물들이 이제 받아주고도 매수세가 더 강하다는 얘기예요. 이때부터 아주 맛있는 식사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때 들어가시면 돼요. 이때부터 돌파봉 정도 짧게 손절 잡고 여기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오게 되면 박스권이라고 그랬죠. 박스권 하단부터 어디까지 간다? 위까지는 간다. 한 300원대 라인까지 볼 수 있는 영역, 한 2배 정도는 나와줄 수 있는 영역이 충분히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포인트 잡고 보고 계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좀 찍는 걸로 하고요. 지금 영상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올 수 있고요. 뭐 아니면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 뭐 제가 충분히 드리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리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